다 모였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잠깐만. 오늘 할 내용 잠깐 설명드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마지막 차수고요. 저희 첫 모임 뭐였죠? 인트로 촬영, 그리고 촬영 기술, 음향 관련된 거 한번 저번에 했었고요. 네, 조명 강의 한번 했었고, 그리고 편집까지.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실제 영화 촬영을 같이 해보자는 의견이 많으셔가지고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볼 것 같습니다. 직접 잡고 촬영해보고 촬영 현장 보고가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진행 내용을 설명드리면요. 편집할 때 제일 먼저 뭘 생각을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촬영할 때는 녹화 버튼 언제 누를 건지 뭐 이런 얘기 좀 드릴 거고요. 영상 긴 거를 일부만 추출해 쓸 건지 아니면 긴 걸 다 보면서 잘라서 쓸 건지 뭐 그런 내용이고요. 편집을 뭘로 할지 핸드폰인지 노트북인지도 고르고 시작하시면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. 편집에서 컷편집의 기본은 동일합니다. 편집을 할 수 있는 영상의 종류가 뭔지 봤더니 이게 답니다. 오늘 해볼 내용은 제가 이 두 가지 중에 선택지를 드릴 건데, 각자 만들고 싶었던 영상 기획을 도와드리고 각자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핸드폰으로 편집하거나 노트북으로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거나, 아니면 하나의 주제를 정하고 다 같이 본인의 핸드폰으로 찍거나, 요 둘 중에 한 방법, 주제를 하나로 잡거나 아니면 각자의 주제로 하거나, 요거는 이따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오늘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
요거 크리스피롤.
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악 하나 바꾸니까 되게 다르죠. 음악도 편집적 요소인데 그거는 제가 제대로 설명을 오늘 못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냥 실습으로 바로 보여드렸습니다. 음악 하나 바꾸면 광고가 됐다가 공포 개그가 될 수 있다는 거. 오늘 했던 내용들을 쭉 다시 복기를 해보자면, 영상 기획이나 촬영 기획을 먼저 해주시면 좋다는 거. 전 영상 기획이 필요해서 레퍼런스를 많이 봤죠. 30년 전으로 잠깐 돌아갔다 왔고요. 촬영 버튼 누를 때 딱 요번에 신중하게 눌러보셨죠? Limitation, 제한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딱 뭔가를 찍으려고 할 때 시간을 좀 정해놓고 찍으시면 좋다는 거. 그래서 언제 녹화 버튼을 누를 것인지 언제 끊을 것인지를 딱 생각해놓고 찍으시면 좋고요. 편집본을 두 개를 만들어서 편집본 1, 편집본 2로 해서 만들어보고 본인이 직접 볼 수도 있고, 주변에 두 가지를 보여주고 어떤 게 더 낫냐고 물어볼 수도 있고요. 소거법하고 추출법 중에 지금은 분량이 작으니까 소거법으로 그냥 지워가면서 줄였죠. 이 정도 방금 했던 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떠오르시죠? 앞뒤 자르면 되고 순서 계속 바꿨죠. 그 정도의 과정만 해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. 프로그램 사용법은 지금 보여드린 게 제가 한 6가지 기능밖에 안 썼거든요. 더 이상 많이 안 써요. 프로그램 사용법 익히실 때 되게 거창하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
한 한두 시간 배우시면 대부분의 분들은 이해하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. 편집에서 아까 설명 하나 안 드리고 넘어갔던 게 사람이 움직일 때 보통 컷을 끊어요. 같은 장면을 찍어서 컷을 바꿀 때예요. 움직이는 장면에서 컷이 끊어집니다. 편집에 따른 영상 분류에서 아까 뭐 저희가 찍는 영상이 이게 다라는 거죠. 영상 찍었던 거는 즉석에서 얘기를 했는데 저희가 영화 찍을 때도 좀 계속 이렇게 앞부분에서는 계속 바뀝니다. 뭘 찍을지. 근데 그러는 과정이 완성도를 높이는 것 같아요. 다 각자 편집해보는 걸로 생각했다가 결국 진행되는 과정을 보니 그리고 각자의 성향을 보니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. 저희가 뭐 연출의 권력이 막강해서 연출이 하자는 대로 다 따라가기 어려운 상황이라 각자 의견을 주시면 그 상황에 맞춰서 얼마든지 변환해서 찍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결국은 하나의 주제로 각자 촬영했죠. 그리고 그 결과물을 모으는 방식으로 오늘 해봤습니다. 6분 오셨고 오늘도 기적 같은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